안녕하세요. 삶의 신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지방직 구급 장소 공고란 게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물론 이제 십사 일 날 화요일 날 나오고 띠옴 하다가 이십사 일부터 다시 부산광역시 뭐 경기교육청 이렇게 쭉쭉쭉쭉 나올 거예요. 자, 이 장소 공고란 거 있잖아요. 장소 공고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. 여러분들은 무시하고 안 보겠지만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해요? 안 봐요. 장소만 보죠. 본인 장소가 뭔지에 대한 것만 관심이 있으니까. 그런데 여기 진짜 세 가지 공고를 봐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물론 처음 듣는 분은 또 모르겠지만 시험 공고, 시험 어떻게 본다고 하는 시험 공고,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을 보는데 그 구체적인 방법이냐 이런 거, 어, 언제 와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시험 장소 공고. 그 다음에 세 번째 필기 시험 합격자 공고. 이 세 개는 꼭 봐야 됩니다. 물론 필기 합격을 안 하셨다, 안 보면 됩니다. <laughs> 그럼 두 개는 꼭 봐야 되지. 근데 필기 합격을 했는데 안 본다, 그거는 이제 그때부터는 본인 책임입니다. 아, 진짜 안 보는 사람 있어요. 합격한 것만 보는 거야. 합격자 발표만 보고 아싸 하고 끝난 거예요. 그거 뭐 내라고 하는 것도 있고 막 이런데 모르는 거야. 어떤 데 내고 또 어떤 데 안 내요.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어. 내는 건데요? 어? 아닌데? 어? 안 내는데요? 이게 뭐야? 다 그 공고 안에 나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공고도 앞에만 보고 갑니다. 안녕. 안 되죠. 자, 첫 번째 나온 건 뭐예요? 시험 <laughs> 몇 분부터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보는지가 나와 있죠. 예. 이게 뭐 다 아는 것 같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오, 열 시부터 본다. 그럼 열 시에 딱 가면 되겠네. 그럴 리가 있나요? 예, 그럴 리가 있나요? 자, 그 다음에 시험 장소 붙임 일 회 있대요. 따로 있대, 따로. 자, 반드시 확인해라 했잖아. 본인의 시험명, 시험명, 응시 직렬, 응시 번호, 시험 장소를 정확하게 확인하여 불이익이 없다. 딴 데 가면 안 돼. 자, 같은 직렬이라도 시험 장소 다를 수도 있대요. 같은 일반 행정이라도 이렇게 물어보잖아. 이번에 충남 일반 행정 어디서 봐요? 뭐, 어? 어디서 보는데요? 아, 그럼 거기 가면 되겠네? 뭘 거기 가면 돼? 자기 걸 확인해야 되지. 그래서 응시표를 출력했다. 응시표. 자, 여기 응시표는 어디서 한다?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스톱센터. 그게 뭐예요? 로컬 점 고시 점 고 점 케이알. 자, 이거 실제로 어, 사이버 국가고시센터 있죠? 국가직 시험. 거기에 가서 확인하시는 분 되게 많습니다. 예. 근데 물론 저는 뭐 그래요. 그게 뭐 합격, 네. 뭐 그 정도의 정신이면 정말 쉽지 않다. 네, 아무튼 그래요. 아, 뭐 저주 뿌리는 건 아니지만 그, 좀 그렇잖아요. 자, 이거는 기본이잖아. 너무. 원스톱 사이트를 모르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자, 다음. 네, 그래서 자, 그래서 그 다음 뭐 나와요? 수험생 유의사항. 이게 너무 빨리 나왔어. 지금 여기 이 충청남도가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나중에 이분들이 이걸 기억할지 모르겠어요. 나중에 다시 찾아서 한번 볼지 모르겠어. 좀 가까운 시간에 나왔으면 좋은데 너 왜 이렇게 빨리 냈는지 저는 모르겠어요. 아까 보여드렸잖아. 다른 데는 다 그래도 막 어, 말쯤 나오거든요. 한 달 전쯤인가 괜찮거든요. 충청 너무 일찍 나와. 네, 너무 일찍 나오면 까먹는단 말이야, 사람들이. 그래서 그 다시 이 자료를 못 찾아요. 그게 문제야. 찾으면 좋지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저장을 해놔야지. 자기 컴퓨터에 저장을 해놔야 돼요. 충청남도, 제주특별자치도 둘 다 저장해 놓으세요. 자, 그래서 몇 시까지 오라? 아홉 시 이십 분까지. 전국 통일. 네.
다. 그리고 몇 시부터 열어줘? 여덟 시 이후에. 자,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대부분은 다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뭐 있었어요? 시험 공고에 있었어요. 그 나머지는 뭐 어디 있어요? 시험 장소 공고에 있어요. 또 나머지는 어디 있어요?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에 있어요. 그 세 가지 공고 안에 백 퍼센트 다 들어있습니다. 여러분 궁금해하는 게 아니지. 합격 이후에 대해서는 안 나와. <laughs> 합격 이후에 대해서는 그건 이제 최종 합격자 공고가 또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그건 뭐 물어보는 사람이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굉장히 적어요. 자, 어쨌든 요 시험 장소 공고에 많은 게 나와 있어요. 자, 시험은 몇 시부터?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입실해야 돼. 그리고 몇 시부터 들어올 수 있어? 여덟 시부터. 네. 다른데 시험장에 응시할 수 없다. 이게 뭐야? 내, 내 고사장은 여긴데 다른 데가 있는 거야. 다른 학교에 가서 나 여기서 시험 좀 보면 안 돼요? 안 된다니까. 자기 답안지가 있어요. 심지어. 예, 자기 답안지가 있다고. 자기 게 있어요. 다 마킹돼 있는 걸 날 준단 말이야. 그러니까 딴 데 가면 그게 돼요? 안 되죠. 네, 어쨌든 안 된다. 무조건 안 된다. 거기 가야 됩니다. 자기 거. 자, 그 다음에 사지 선택이고 답안지는 반드시 컴퓨터용 검정 사인펜으로 한다. 컴싸. 예, 컴싸로만 한다. 컴싸는 나눠주지 않는다. 예, 나눠주지 않는다. 본인이 지참한, 여기 있잖아. 본인이 지참해라. 본인 지참. 전부 다 본인 지참이에요. 나눠주는 건 시험지하고 답안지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아무것도 안 줘요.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된다. 본인들이. 요거 제가 준비물 할 때 또 하긴 할 건데 하도 먼 뒷얘기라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컴싸 새거 싸놓, 새거 싸놓고 그 다음 뭐 있어야 돼요? 수정 테이프. 수정 테이프 사나. 뭐 인터넷 사든지 해서 사요. 수정 테이프하고 컴싸가 그냥 내가 사야 되는 것 중에는 가장 필수예요. 두 개는. 나머지는 있는 거 가져오면 돼. 뭐 응시표 출력이잖아. 이건 출력 응시표. 그 다음에 신분증 이건 있는 거 가져오는 거잖아. 사는 거는 요 두 개가 다야. 자, 응시표 출력은 어디서 한다? 지자체, 인, 이 지자체가 뭐야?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스톱센터 로컬 점 고시 점 고 점 케이알에 가서 이미 이 두 지역 충청남도랑 제주특별자치도는 출력이 됩니다. 예, 출력이 돼요. 출력해놓자. 예, 그리고 사진도 찍어놓자. 아무도 안 합니다. 이렇게 얘기해도 나중에 잊어버려가지고 전날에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요. 그리고 출력 꼭 해가야 돼요. 이런 사람 있죠. 가져오라고 써있잖아. 응시표와. 왜 가져오라는데 안 가져갈라 그래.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야. 여기 써있잖아. 반드시 응시표와 신분증을 가져와라 이렇게 써있잖아요. 근데 응시표 안 가지고 오면 안 돼요? 왜? 아니 왜 그러고 싶어? <laughs> 뭔가, 뭔가 저항을 하고 싶은 건가? 네, 응시표 출력이 안 된다 이런 분이 있어요. 가끔 프린터가 없어가지고 돈 주고 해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네, 어쩔 수 없어. 해야 돼. 자, 문제책이 시험실 안에 들어가면 수험생 어떻게 해도 시험실에 입실할 수 없다. 그러니까 지금 아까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오라 그랬는데 문제책은 아홉 시 오십 분에 들어가거든요. 오십 한 삼, 사 분에 들어가요. 아홉 시 오십삼, 사 분에 들어간다고. 그때 누가 수험생이 와가지고 벌레벌떡 와서 집어넣어 달라 그래. 그 사람도 문제가 있는 거고 안 넣어줍니다. 절대. 삼십 분 되면 아홉 시 삼십 분인가 되면 문 닫아버려요. 더 이상 안 집어넣어줘. 앞에 경찰도 막 서 있고 그래요. 안 돼. 네.
자, 시험 시간 중에는 하자. 그러니까 애초에 마음이 왜 그래? 왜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오랬는데 아홉 시 사십 분, 오십 분에 갈 생각을 해? 이거 어디다 물어보잖아요? 어디다 물어봐. 혹시 아홉 시 오십 분에 못 들어가나요? 이렇게 써. 그러면 어떤 놈이, 아, 이거 놈이라고 하면 돼. 어떤 사람이 저도 한번 그랬는데 들어갔어요. 막 이런 헛소리 해야 됩니다. 그러고 다음에, 다음 뭔지 알아요? 못 들어갔어요 라고 써 있어요. 제가 직접 봤어요. 그 저도 시험 보러 갔지만 그 시간에 들어온 사람은 없습니다. 그리고 애초부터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. 진짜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랬으면 그럴 수 있는데 미리 물어본다. 미리. <laughs> 미리 못 가겠다는 얘기야. 그럼 못 가는 거지 뭐. 그죠? 화장실 얘기 나오고요. 그 다음에 통신기기 못 가져온다. 자, 여기 전자계산기 못 갖고 갑니다. 무슨 회계인가 뭐 뭐 뭐? 세무인가 뭐 하시는 분이 아까 뭐 물어보던데 계산기 왜 못 갖고 가게 하냐고. 누가 요새 어? 손으로 하냐고. 요새 공무원 시험만 손으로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렵다 그러지. 괜히 어렵다 그래요, 시험이? 특히 뭐 저 토목 이런 거는 어, 계산할 것도 많아요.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실력 차가 나게 돼요. 근데 그 시험 공부하면서 하는 것도 실력 차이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왜 못 갖고 오게 했겠어? 온갖 난리들을 쳤기 때문에 못 갖고 오게 하죠. 예전에 실제 토익이나 수능에서 있었죠. 네, 실제 귀 속에다 뭐 <laughs> 귀 속에다 뭐 받고 와가지고, 물론 그렇게까지 검사하진 않지만 손 같은데 뭐 수신기가 있나 송신기가 있나 다 확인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소지를 할 수가 없어요. 아예 통신기기. 그러니까 내가 핸드폰을 갖고 왔는데 그냥 갖고 있었어. 꺼놓고. 안 돼요. 그것도 안녕입니다. 여기 있잖아. 소지 사실이 적발된 경우. 똑같아요. 수능하고. 갖고만 있어도 아웃입니다. 무조건. 내야 돼. 앞에다. 무조건. 이렇게 써놓으니까 딱 진짜 재밌는 얘기야. 못 갖고 가나. 여기 어디 못 갖고 간다는 소리가 어디 써있냐고. 요즘 핸드폰을 안 가지고 갈, 갈 수 있는 데가 어디 있어. 일단은 가져갈 수는 있지. 대신에 시험 시간에만 없으면 된다잖아. 시험 시간에 없다는 뜻은 뭐예요? 어디다 다른 데 내면 되잖아. 걷잖아. 예? 아, 그 모를 수도 있지. 그러니까 걷, 걷는다는 얘기야. 아예 핸드폰을 안 가져가면 집에 어떻게 가려고. <laughs> 요즘 핸드폰 없으면 집에 못 가잖아. <laughs> 아니에요? 네. 그 다음 시계 얘기 나오죠. 시계. 시계도 이제 본인의 시계를 반드시 확인해라. 여기 비치된 시계가 있지. 왜? 학교니까 시계가 있어요. 있긴 있어. 그런데 예? 이 시계가 정확한지 늦게 가는지 약이 있는지는 우리는 모르잖아. 그러니까 본인의 시계를 가져와라. 써있어. 그런데도 시계 가져가야 되나요? 자, 제가 아까 얘기했죠. 질문에 팔, 구십 퍼센트는 다 공고를 안 읽기 때문에 그런 거야. 여기 다 본인의 시계로 반드시 확인해라 써있어. 그럼 뭐야? 가져와! 그리고 어떤 거 해? 계산 또는 통신기능 탑재한 전자시계 안 돼. 스마트워치 등 안 돼. 근데 여기 더 저거는 전자기기가 일단은 안 된다고 돼 있어요. 전자기기가 안 되는 건 전자시계가 안 되는 뜻이에요. 요건 좀 논란의 소지가 있게 써놨어. 근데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 뭐야? 수능시계. 수능시계를 가지고 가야 된다. 초침 분침. 초침 분침만 딱 있는 거. 그 안에 막 디지털로 뭐 날짜 나오고 이런 거 있더라고요. 그거 안 된다.
안 돼요. 네. 의심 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어 이거 가져가도 되나라고 본인이 물어보면 안 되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<laughs> 이런 거 있잖아. 어, 나 집에 이거 시계가 있는데 이거 혹시 가져가도 돼요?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왜? 본인이 벌써 의심하고 있잖아. 그러면 남들도 의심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비공개, 이거는 이미 시험 공고에 나와 있죠. 이, 이분들은 시험 보고 나서 시험지를 안 줍니다. 그래서 답이 뭔지, 답 써갖고 나와도 상관없, 아니, 저, 답을 어디다 써갖고 나오는 것도 부정행위라 그래요. 근데 써놔도 필요 없어. 시험 문제를 모르는데 답을 누가 줘? 그러니까 답안지도 안 줍니다. 그러니까 답을 알려주지도 않아요. <laughs> 답, 답이 이렇게 공개되지가 않는다고. 그러니까, 아니, 시험지 없어. 답만 써갖고 나왔어. 근데 답안지는 없어. 답, 정답이 뭔지 몰라. 왜 가, 그걸 왜 써갖고 나올라 그래. 그래갖고 막 응시표 뒤에 써갖고 나오면 안 돼요. 그러는데 그거 뭐 부정행위라 그래요. 막. 그러니까 그런 시도를 하지 마세요. 아무도 채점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. 그거 쓰고 나와도. 예전에는 이, 이 진짜 공무원 시험 엄청나게 이제 발달, 그 발달됐을 때는 요 지역에 있는 학원들이 사람들을 보내요. 이런 직렬들을. 사람들을 보내갖고 문제를 외우게 합니다. 일 번부터 오 번은 얘가 외우고, 육 번부터 십 번은 얘가 외우고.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학원들이 그렇게 잘 되지가 않아요. 이런 직렬들 많아봐야 이삼십 명 지원하는데 학원에서 무슨 돈이 남, 남는다고 이 문제를 빼요. 이제 안 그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아무도 채점해 줄 사람이 없어요. 선생님이 가서 시험 볼지 모르겠는데 그거는. 예. 근데 이런 직렬들이 보면 이런 직렬은 그러니까 좀 그렇지만요. 이 직렬, 이 직렬들이 그렇게 인기 있는 직렬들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비공개잖아. 나머지 우리가 흔히 보는 직렬들은 다 공개잖아요. 일반 행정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다 공개잖아. 다 채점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거는 왜냐하면 문제은행에서 이거를 꺼내와서 시험을 봅니다. 그러면 문제가 공개돼 버리면 그 문제은행을 못 써요. 이제 한, 한 이, 삼 년 지나면 못 쓴단 말이야. 계속 돌고 도니까. 그래서 안 되고 저작권도 있고 막 그래요. 그 문제은행이란 거를 사, 사니까 저작권도 있고, 그 문제은행에 무슨 은행이 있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제가 문제은행 디비에서 꺼낸다는 얘기예요. 그걸 돈 주고 그때그때 사오는 사람, 사오는 것도 있고, 그때그때 아예 자기네 서버가 있는 데도 있고 그래요. 되게 복잡해요. 이것도 되게 말이 복잡하고 그 해에 또 새로 만드는 문제도 있고 막 그래요. 패스, 패스. 자, 패스. 자, 부정행위에 대한 조치자 어떻게 한다. 이런 거 다 써있잖아. 시험 시작 전이나 시험 종료 후에 답안을 작성한 행위. 당해 시험을 정지 무효입니다. 종료 후에 답안 쓴 사람 많아요. 왜 많어? 끝났는데도 그냥 쓰는 거야 막. 예. 손 올리라 그래도 막 합니다. 그냥. 본인 손해야, 본인 손해. 그 날아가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죠. 시험장 외부 차량 주차를 일절 허용하지 않습니다. 아주 멋지게 써놨죠. 일절. 안 된다는 뜻이잖아. 절대 안 됩니다. 이런 뜻이잖아. 근데 왜 자꾸 차를 가져갈라 그래?
이거 나중에 제가 준비물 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대중교통이 안 된다 그러면 플랜을 짜야 된다고. 어디쯤에 이걸 주차시켜 놓고 전혀 문제 없게 주차를 해놓고, 주, 일단은 전혀 주체, 주차가 문제 없는 거는 돈을 내고 주차하는 데죠. 아니면 완전히 뭐 개방돼 있는 주차장들, 그런 데가 아니고 뭐 이중 주차를 하고 왔다, 어디 골목에 주차하고 왔다, 백 퍼센트 전화 옵니다. 예, 토요일이잖아. 그리고 시험이 백 퍼센트 전화 옵니다. 큰일 납니다, 잘못하면. 예, 그러니까 예, 요거 이 대중교통이 안 되면 다른 플랜을, 아무 문제 없는 걸, 내가 안심이 돼 있는, 내가 두근두근 하면 안 된다고. 혹시 전화 올까봐 남의 집 문 앞에다 대놓고 온다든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시험장은 절대금이다. 왜? 학교니까. 학교에서 누가 담배 펴요? 예, 큰일 날 사람, 큰일 날 사람들이죠. 자, 그 다음 자, 필기시험 가산점 적용이 전국이 동일합니다. 지자체 시험. 지자체 시험이 동일해요. 교육청은 조금 달라요. 그러니까 교육청은 뭘 봐야 돼요? 이걸 봐도 되고 장소 공고도 보고 뭘 봐야 돼? 시험 공고 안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방송할 때 다 얘기했어요. 시험 공고 안에 있다. 분명히 가산점 언제 입력하는지에 대해서. 자, 그래서 이 지방자치단체 거는 다 똑같습니다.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이 시험 본 날이에요. 시험 본 날부터 월요일까지 입력하게 돼 있습니다. 가산점. 예전에는 뭐 필기시험 전날까지 입력, 뭐 후에 입력 말인데 이거를 통일시켜 버렸어요. 그래서 아주 편해졌어. 예. 어디다 등록한다? 예. 로컬 점 구십 점 구 점 케이알에 한다. 자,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게 여기 이제 나옵니다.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 및 성적 열람 안내. 자, 발표는 칠월 이십삼일, 요거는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. 거기 왜냐, 시험 공고에 나와 있거든. 근데 요거는 모릅니다. 요거 요거. 성적 사전 공개. 국가직도 선, 성적 사전 공개가 나왔었는데 모르는 분이 있더라고요. 신기하게도. 뭐 제가 물론 방송도 막 하고 있는데, 물론 저의 구독자는 아니지. 우리 구독자 그, 그럴 리가 없지. 예, 그렇게 시험 공고 보라고 몇 번을 얘기하는데. <laughs> 그죠? 장소 공고 보라고도 얼마나 얘기했는데. 자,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. 맨날 물어보죠. 언제 시험, 성적 사전 공개하나요? 다른 지역하고 다릅니다. 지방직은요, 같은 게 거의 없어요. 자, 그래서 다른 거 이유를, 예? 여기다. 자, 지역마다 달라. 자, 지방직은 같은 게 없어요. 그것만 기억해. 시험 문제랑 시험 날짜만 같다고 생각하면 돼. 자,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시험 장소 공고일도 다 다릅니다. 필기 합격자 발표일도 다 다르죠. 심지어 성적 사전 공개일도 여긴 칠월 삼일부터 사일이죠. 충청남도 방금 거죠. 제주특별자치도는 칠월 사일부터 오일이에요. 이러니까 언제 해요? 그러면 어떤 사람은 칠월, 어? 우린 벌써 했는데, 어? 우린 지나간, 안 지나간다. 이렇게 난리가 나는 거야. 근데 뭐 자꾸 딴 사람들한테 물어봐요. 어딜 본다? 시험 장소 공고에 나와 있다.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. 네. 자, 응시 번호별. 여기 지금 이걸 잘 봐야 됩니다. 이거를. 그래서 내가 내 번호를 확인해. 응시 번호는 어디 나와요? 응시 번호.
아까 응시표 출력하면 거기 번호가 써 있습니다. 출력이 당장 안 되면 사진 찍어가지고 화면을 어, 요 번호를 찾아야 돼. 번호. 요 사이 번호는 요걸로 가야 되는 거죠. 예, 사이 번호야. 사이 번호. 일이일사 공공공일부터 일이일사 공공. 이거 한 명이네? <laughs> 이거 한 명인데? 아, 이 편의지원 신청자네. 한 명이라서 한 명이에요. 여긴 두 명이네. 그죠? 여긴 두 명이고. 이런 식으로 해서 찾아야 된다는 거 찾아. 여기서부터 이제 많죠. 어, 아니네. 이것도 장애, 장애 전형이네. 그래서 적구나. 일반은 많잖아. 봐. 일삼공 이공공 일구부터 백구십오까지 나왔네. 백구십오까지. 십구를 빼면 백, 한 몇십 명, 여기 신방중 공주시. 공주시에 지원한 사람은 천안 신방중으로 가야 되는데 번호가 공일구부터 일구오까지는 가야 돼. 어렵진 않아요. 찾으면 된다고. 예전에 이게 출력이 돼서 왔는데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번에 요 충청남도가 이 출력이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. 안 그러면 본인 응시표에 나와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다른 지역은 나올 가능성 높아요. 이거 너무 일찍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날 혹시 안 나와서 다음날 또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제가 이거 여기 천, 충청남도에 신청이 안 되잖아요. 제가 뭐 어떻게 다 신청하고 다녀. 그래서 예, 요거는 확인하라고 제가 이런 식으로 확인하는 거라고 보는 겁니다. 자, 충청남도는 천안이 주로네. 천안하고 어디하고 두 군데가 있던데. 어, 두 군데가 세 군데. 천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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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천안, 천안, 천안. 어? 천안만 있네. 천안만. 시험이 다 천안에서 보네요. 통째로 다. 예. 그러니까 충청남도 시험은 전부 다 천안에서 본다. 예전에 막 다른 데서 봤는데, 아니, 그냥 한 군데로 다 집어넣었나 봐요. 당진시를 지원한 사람도 천안에 가서, 그죠? 예. 천안에 가서 본다. 이거 반드시 확인하시고요. 다른 지역 이제 나오실 분들도 이렇게 한 번쯤은 쭉 다 읽어보시고 응시표 출력하고 시험 장소 응시표 뒷면에다 써, 써놓든지 어디다 써놓든지 써놓으세요. 써, 써, 써. 응시표에다 써놓든지 어디다 좀 써내. 예전에 응시표에 보통 어, 어디라고 나오고 약도도 나오고 그랬거든요. 지금 그렇게 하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시험 접수한 지 오래돼갖고 지방지에 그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 날짜 잘 확인하시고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멀리 있으신 분들, 아까 충청은 다 천안 와야 되죠? 그럼 천안에 빨리 예약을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하면 또 비쌀 수 있어요. 그죠? 숙소를 너무 빨리 잡으면 비쌀 수 있어. 그리고 보통 학교이기 때문에 학교 주위에는 잘 없습니다. 아시죠? 학교 주위에 유흥업, 유흥업자, 모텔 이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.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, 뭐 걸어서 가면 제일 좋고, 아니면 뭐 버스를 한번 타더라도 뭐 지하철이 없죠, 천안은. 뭐 그래서 그런 쪽으로 가능한 지역으로 해서 예약을 하는데 너무 일찍 하면 저거니까 한 달 전쯤, 오월 이십일이 한 달이네. 십오 일 전쯤, 십오 일 전쯤. 토요일이기 때문에 금요일 날 숙박을 해야 되잖아요. 금요일 날 아시죠? 네. 좀 하기 힘들어. 일단은 잡아놔 보세요. 네, 잡아놔 보세요. 보통 뭐 며칠까지 취소 가능 뭐 이런 것도 있잖아. 네, 그러니까 잡아놓고 다시 뭐 예약한다든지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